아, 쟤 여기 봤던 애네.
貴様。
젠장, 저 무전취식범 놈. 무슨 일이야? 나타났다고요, 무전취식범 놈이. 아, 저기다! 저 무전취식범 놈을 잡아주세요. 더는 못 참아. 특산갈비 십오 인분 반드시 받아야겠다. 무전취식범이라. 뒤쫓는다. 알았다. 저 녀석을 잡으면 되지. 도와주실 겁니까? <laughs> 감사합니다. 선생님은 도와주실 줄 알았어요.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꼼짝 못하게 붙잡아서 여기로 데려와 주십시오. 무점취식범을 붙잡아라. 얼마나 먹은 거야? 십오 인분이 얼마야? 십오, 십오, 한 삼십만 원 되냐? 뭐 혼자 먹어. 나도 좀 나눠주지 그럼. 어? 혼자 먹어? 뭐 하는 거야 얘? 아이씨. 잡았다 요놈. 역시 십오 인분을 먹어대니 그 느려 터졌지 아주.
終わり だ。
어? 뭐 움직이겠어? 십오 인분이나 먹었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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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뭐야? 네가 무전취식을 한 놈이지? 잠깐 따라와라. 특산갈비 십오 인분 총 사만 오백 엔 한 푼도 빠짐없이 다 계산해라. 쟤도 어쩔 수 없지. 자.
어?
뭐, 뭐야? 돈이 있잖아. 그런데 왜?
いや。
왜 무전취식을 했냐고? 그건 굳이 말하자면 남자의 로망이랄까? 뭔 개소리야. 지, 지금 장난해? 당신은 우리 가게에 얼씬도 하지 마라. 당신은 다시는 뛰었더니 배가 고프네. 고기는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다음은 뭘 먹고 튀어볼까? 대체 뭐하는 놈이야? 무전취식범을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피곤하실 텐데 이거라도 드시죠. 스태미나 룰을 그놈 요즘 아주 유명해요. 다른 가게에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 경험치 이천 원.